자, 멤버들이 직접 각 영역의 뷰티풀 몬스터가 누군지 뽑아주셨는데 일단 자, 첫 번째 몬스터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네. 첫 번째 몬스터.
자, 멤버들에게 쉴 새 없이 심쿵 멘트를 남발하며 직진하는 스테이씨의 러브 몬스터입니다.
어, 러브 몬스터.
과연. 오!
아이사, 세은, 윤씨 이렇게 사이좋게 두 표씩 획득을 했다고 합니다.
어, 저거 나구나. 어. 진짜?
어.
대박.
자, 그러면 이 멤버분들은 이 결과에 대해서 좀 인정을 하시나요?
저는 인정.
저도 인정이요.
어, 나 인정.
오.
어, 인정 못 하시는 분들도
아, 인정해주세요.
네.
인정. 인정. 저 완전 인정. 진짜요?
어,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. 자, 그러면 러브 몬스터로 뽑힌 세 분 각각 어떤 멤버를 뽑으셨는지 좀 궁금합니다.
아,
음.
세은이 먼저.
저요?
아.
네, 세은 씨.
저는 아이사 언니.
아이사 씨를 뽑았고요.
오. 이 이유가 뭐예요?
어, 언니가 되게 다정한 말도 되게 많이 하, 해주고 그리고 팬분들이랑 약간 메신저 하는 게 있잖아요.
네. 음. 네.
거기서 언니가 되게 어, 감동적인 말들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음.
음.
사랑을 되게 많이 표현하고
오.
음.
응원도 많이 해주고
오.
오.
잘 보고.
<laughs>
예.
어, 어떤 감동적인 말을 이렇게 해주실까요?
어, 그냥 제가 느끼는 뭔가 감사함들을 그냥 편지로나 글로 보내드리는데 그런 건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
어.
어, 팬분들 너무 좋아하시겠어요.
그리고 또 탈색을 하고 두피가 아팠을 때 어, 아무한테도 아프다고 말하지 않았는데 언니가 먼저 두피에 바르면 좋은 걸 발라주면서 이거 내가 탈색했을 때 썼던 건데
아.
야.
좋았다 라고 하면서 챙겨줬다고 하네요.
와.
아, 직접 발라주기는 쉽지 않거든요.
그렇죠. 그냥 쓰- 쓰라고 보통 그냥 주지. 직접 발라주진 않는데.
네, 발라줬어요.
사용, 사용법을 모르니까 제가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?
아, 진짜.
와.
<laughs>
So sweet합니다. So sweet합니다.
합니다.
네.
자, 그리고 또 윤 씨.
음, 윤 씨.
네.
윤 씨는 누구를 뽑았죠?
제가 어, 세은 언니를 뽑았던 것 같은데요.
네.
어.
오. 맞나요?
맞아요, 맞아요.
아, 네. 제가 세은 언니를 뽑았습니다.
네, <laughs> 맞아요.
그럴 수 있어요.
그럴 수 있어요.
세은 언니가 되게 사랑둥이라고 생각을 해서 평소에도 애정 표현을 되게 많이 하고 그래서 심쿵?
음. 음.
아, 그래서 귀여울 때 심쿵해서 사실 뽑았어요.
아, 귀여울 때
어.
네, 너무 귀여워가지고 언니.
심쿵해서. 어떨 때 귀여워요?
언니가 그냥 항상 저한테 되게 애교도 많이 부리고 심지어 뭐해?
네.
하면서 맨날 방에 들어올 때도 있단 말이에요.
네.
어.
심쿵까지는 아니지만 귀여웠다.
어, 귀여웠다.
<laughs> 정확하네요.
<laughs>
어, 심쿵까지는 아니지만 귀여웠다.
사랑스러웠다.
오케이.
네, 좋아요.
자, 그리고 아이사님, 아이사 씨.
음.
네, 저는 윤희 뽑았는데요.
어, 윤 씨.
오.
어, 네, 윤희가 되게 듬직해요, 막내인데 되게 든든하거든요.
어, 든든하고.
옆에서 되게 힘을 많이 주고 잘 챙겨주고 어, 언니 그럴 수 있어요.
음. 네.
자신감 가져요. 이렇게 용기도 많이 줘서 윤희를 뽑았습니다.
어. 근데 보면 이렇게 윤 씨가 에너지가 이제 굉장히 많은데,
긍정, 초긍정 마인드.
네, 긍정 마인드가 많은데 그런 긍정 에너지를 이제 뿜고 나서 약간 이렇게 뭐 숙소 들어가서 어, 좀 힘들다거나 뭐 그런 적 있어요?
네. 아, 아 숙소 들어가서 힘들다기보다는 어, 숙, 제가 완전 집순이라서 숙소에 있을 때는 정말 조용한데 이제 아 근데 나름 숙소에 있을 때도 이야기할 땐 많이 하는데 딱히 막 그렇게 에너지를 뿜고 나서 힘들었다고 느낀 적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.
네. 오. 네. 네. 어.
원래 자체 에너지가 굉장히 이, 있으신가 보다.
네.
네.
어, 그럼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를 약간 내가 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내시는 건지 그런 건 아니고.
어, 아니요. 그렇지는 않고 사실 저도 이렇게까지 밝은 성격은 아닌데 멤버들 만나고 나서 이렇게 더 밝아진 거거든요.
음. 네.
그래서 항상 멤버들 되게 아니라는 눈빛을 수민 언니가
오.
아니 아니 나는 감동.
보내고 아, 감동! 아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Sorry, sorry. Sorry, sorry.
수민 씨 약간 당황한 느낌.
아,
감동이 느끼셨구나.
아니 완전 감동받아가지고 보고 있어.
미안해요.
어.
글리터 많아서 오해.
어. 네, 또 이런 에너지들이 쌓여가지고 같이 또 활동하고 이러면 너무너무 재밌죠.
맞아요, 맞아요.
네, 네.
좋습니다. 자, 이어서 위기의 순간에도 절대 동요하지 않는
야,
오.
강철 멘탈 몬스터 한번 알아보도록.
누구, 누군지 알 것 같아요.
저도 좀 알 것 같아요.
네, 바로 얘기해.
아,
저는 딱 시은 씨가 뭔가 딱 생각이 났어요.
아.
저도요.
네.
어?
아주 높은 득표율을. 예.
어떻게 결과를 좀 예상을 하셨나요? 아니면
아니요.
아, 몰랐어요?
아, 그래요?
결과는 예상하지 못했지만 저도 저를 뽑긴 했어요.
네. 아.
어.
자, 그러면 시은 씨의 강철 멘탈을 좀 엿볼 수 있는 뭐 에피소드나 이런 게 있을까요?
저도 항상 그냥 뭐 걱정하고 있으면 야 어차피 다 지나간 일이야 뭐 이러거나 아니 어차피 다 잘하고 있을 거야 이렇게 좀
음. 음.
맞아, 맞아.
얘기를 해줘서 현실적으로 그래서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아요.
어.
그리고 이렇게 막 생방송 하다 보면 가끔 저희가 실수를 하면 멤버들이 당황을 하잖아요.
네.
그때 시연이가 딱 잡아주는 역할이 되게
네네.
음.
네.
커서 딱 흔들리지 않고 편안한 그런 방송을 진행해 줍니다.
어. 어.
저는 처음 나오셨을 때 느꼈거든요.
네.
어.
약간 그런 상황 대처 능력이나 이런 게 약간 인생 이 회차 느낌.
아 진짜요? 음. 맞아요.
네, 그런 느낌이 딱 들었거든요.
네네, 맞습니다.
아.
어.
멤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.
어.
아.
시은 씨는 약간 그 눈빛이 있어요. 약간 이런 가, 나는 강철 멘탈이다.
맞아. 어, 무슨 일이 있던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서 한번 생각해보기.
음.
였습니다.
오.
음. 이 상대를 이해해보는 게 참 중요하거든요.
예.
그래야 싸우지 않고 그래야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.
음, 맞아, 맞아.
이야.
야,
다들 뭔가 인생 이 회차의 느낌. 계속 보신 분 있어요.
그니까요.
예.
다들 어, 좋습니다.
본인도 무슨 일이 있든지 상대방의 입장에 한번
그러니까 나 좀 한번 생각해줘.
어, 너도 나 생각 생각 좀 해줘. 응, 응. 해줘, 해줘. 오케이.
오케이.
자, 시은 씨.
네. 자, 시은 씨. 네.
저는요, 인정할 건 인정하고 솔직하자.
누가 인정 안 했어요? 누가 인정 안 했어요?
자, 자, 일단 찬성 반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찬성 다 찬성인데.
자, 찬성.
네.
인정할 거 이것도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.
이거 진짜 어려워요.
인정을 안 하는 사람도 많고.
네.
네.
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.
음.
현실적으로.
어,
어,
현실적으로 우리의 오랜 우정을 위해서.
어,
다들 다들 동의하지 않나요?
네.
맞아요.
동의합니다.
매우 동의합니다.
그럼요. 백 번이고 동의하죠.
그럼요. 뭐 인정을 안 했던 적이 있었나요?
한 번쯤은 다.
<laughs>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한 번씩은 있겠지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어.
자, 윤 씨가 갑자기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자, 다음, 자, 윤 씨.
네.
네.
갑자기 약간 자윤이가 장난칠 때 잘 받아주기. 모두들 세은 언니만큼 받아주면 참 좋겠음.
오.
어.
어?
어.
빨간색이 보여.
자, 자, 찬성 반대, 찬성 반대.
자.
어, 잠깐만, 그러면.
오, 자, 반대 두 분.
아, 나는
반대 두 분.
두 분?
네, 자, 제이 씨랑 수민 씨.
이게 정확히 세은이가 세은이만큼이 얼마나?
아,
아, 얼마나?
어, 세은이만큼이
세은이만큼.
얼마나? 좀 힘들어요.
얼마나예요?
자기 전에 힘들어요. 열 번 중에 아홉 번 정도는.
아니, 받아줄 수는 있죠.
근데 여기에서 저 질문 있어요. 스윗, 이번 활동에도 너무 많이 응원해줘서 고맙고요. 저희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.
네, 좋습니다.
좋습니다.